그녀의 브이로그.
왜 두 개야? 소연이 거?
응.
대박.
이상한 준비성
이티 아니야, 이티? 많이 이상한데?
Uncanny Valley. 그래서 얘가 맥주 station이고 얘가 맥주를 따라서 갖다 주는 로봇이야.
너무 안 그렇게 생겼는데? 그럼 얘 자체가 움직이면 안 돼?
안 돼, 그럴 순 없어.
렌더링 없어서?
아무거나 갖다 써가지고 지금 이런 거 봐.
그래도 티 안 날 때 전혀 안 나.
저의 Uncanny Valley plant예요.
So cute.
뭔가 마지막이라
내일 또 봐, 언니. 그래도.
주기적으로 월요일마다 한 시간씩
내일은 좀 전쟁통의 느낌이고, 내일은 좀 전쟁통의 느낌이고, 오늘은 진짜 좀 마지막 졸업한 느낌이랄까?
완전 발표자 목소리.
이렇게
공장으로 오바 좀 떨었습니다.
완전 잘 어울려.
그러니까 나는 관종 옷 입었는데.
귀여워.
그러니까
프로젝트에 대한 최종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사용성을 제외하고 모두 아쉬운 위치에 존재함을 알 수 있었습니다. 메뉴에 맞는 아이콘으로 재구성하여 모바일에 대한 사용성을 높였습니다. 이제 리뉴얼된 메인 페이지를 기기별로 모아 한 페이지에 담아 보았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부터 리뉴얼된 SRT의 모습을 저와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우선 상단 GMB 메뉴부터 시작해보자면 카테고리별로 메뉴를 엮어 보다 쉽게 사용자가 원하는 페이지로 이동할 수 있으며 hover 시 상세한 메뉴가 나타나게 됩니다. 좌석 선택 페이지로 가는 날부터 원하는 호실과 좌석을 선택하고 그다음 오는 날에 호실과 설명이 나오게 되며 버튼을 클릭하면 챗봇 상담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첫 시작에서는 유저들이 가장 많이 찾는 정보들을 위주로 각 메뉴들을 확인할 수 있으며 감사합니다.
뭐 딱 20분 같은 경우에는 그냥 물리적으로 백하는 버튼이 있긴 하겠지만 그래도 넣어주는 편이 좋다. 그 정도. 여기가 뭐 X고 여기가 뭐 X 1.5다 뭐 약간 이렇게 작성을 해주는 게 사실은 뭐 여기까지는 의미가 있어요. 근데 이게 더 의미가 있으려면은 결국에는 어떤 이미지가 왔을 때 이게 지금 얘는 예시니까
자, 일단 이걸 하고
손가락 개노래.
겁니다, 링크. 됐죠?
와, 철저하다. 하이퍼링크까지.
항상 걸었었는데?
우와.
아니요.
올려?
올려요.
올린다?
짜라짜라짜. 빨리 해줘. 짜라짜라.
벌써 올렸는데?
너무
너무 너무 긴장감 없이 올렸어?
긴장감 없이 올렸어.
아, 끝났다 우리 기말.
링크도 노출되는 거 아니에요?
아, 맞네.
모자이크 해드릴게요. 네, 안녕히 계세요. 인사했습니다. 어, 저거 같아.
지금 깐진하다, 딱 봐도.
아닌데? 아닌데.
이디야라고 한 거 맞지?
응, 어, 저건가?
아니었는데.
오토바이가 아니라 트럭이지 왜?
우리의 편견이었나 봐.
그러니까. 다 깨졌는데? 응? 미친 거 아니야? 아, 안에 제대로 돼 있다. 근데 입자가 이렇게 뭉개졌어. 불러뜨린 것처럼. 여기서 보내드리신 돈이 얼마인가요? 25,000원인가? 킥비까지 하면 얼마인가요? 55,000원 정도. 왜 별에 때리세요? 이런 거지 같은. 아, 무서워. 너도 알았어?
어, 당연한 거 아니야?
나 진짜 뭐가 문제야 이러고 있었는데. 고마워요. 언제 했어?
아, 너무 웃기다.
귀염죠?
아, 나도 처음에 제가 미쳤다.
고마워요.
아, 웃겨? 오던 씨 연기. 오, 진짜?
짜란.
케이크 완전 귀엽다.
짜란. 야, 누가
아니면 잘라서 한 입씩 먹을래?
뽀뽀삐.
맛있을 것 같아.
Popping candy 들어있대.
지금은 그냥 시장이 반찬입니다.
첫끼 아니야 다? 먹지 말고 와보라니까 대가리만 남겨.
지연이가 사왔어. 지연이 고생했어.
고마워.
어머 어머.
얘가 갑자기 지금 엘리베이터 타서 나한테 머리가 너무 부시시하다는 거야.
정리해줬어?
아, 개웃겨. 그래서 심지어 그래서 언니가 먼저 나가길래 뒤에서 카메라 이렇게 켜고 가고 있었어.
응.
난 그냥 다급하게 이러고 있어.
갑자기 문제가 생겼대요.
아, 근데 캔디 맛있어.
캔디가 있어?
너무 쫄렸어 진짜.
팝핑 캔디?
Popping candy?
이때부터 찍기 시작했다고. 나 이렇게 빨리 걷지 않는다고.
아니, 발소리가 엄청 들리는 거야. 원래 그러니까. 터벅 터벅.
개빨리 걸어.
이제 계단 더 빨리 올라. 뒤에서 도착.
개 심각해. 말 한마디도 안 함.
야, 하루 남았는데 이거 어떻게 까지 이러고.
하루도 아니야.
레전드 천금만근.
쓰레기통행 됐어. 다 먹었어.
서연이 선물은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아. 오, 감성 있는데.
역시 낭보법의 여자.
아, 이거. 오. 진짜 괜찮지?
낭보법의 여자.
쟤네 왜 이렇게 세트 메뉴.
이제 월요일이 없어 얘들아. 왜? 슬퍼요.
약간 월요일에 못 뽑는다고 슬퍼하고 있는 거야. 지금 종강을 했는데?
우와.
와, 사랑하네.
야, 나 진짜 슬픈데.
씨발 원래 그렇지 않아? 나 심야채트 끝날 때도 아쉬웠는데.
왜 이래 진짜?
그치만 그 아쉬움은 일주일 있다가 사라져.
응, 다행이다. 그래서 다들 얼마 썼는데 브랜딩에?
브랜딩에?
브랜딩에 얼마 쓰셨어요?
코트 하나 했어요. 아니에요. 코트까지는 안 썼어요.
얼마 썼어?
10만 원 좀 안 되게 쓴 것 같은데?
어, 잘했다.
근데 아직 지류를 안 뽑았잖아.
뽑지 말라니까.
근데 사진 촬영할 때는 뽑아야 될 것 같아.
오히려 지류가 비싸더라.
맞아. 아, 그니까. 지류 개 비싸.
너 패키지 뽑아서 그래.
맞아, 언니는 패키지 뽑아.
근데
아니야, 이거 진짜.
이렇게 보면 더 잘 나와 보인다.
너는 잡고 있어. 너는 왜 화장해놓고?
어, 네. 아니, 그냥 자동으로 눌려졌는데요?
오. 아, 이런 거 다 잠기는 거 아니야? 전화에? 응. 막 너무 씨가 이끌어낸 우리 성공적인 사진.
아니에요.
아, 이거 귀엽다.
그거 하자.
밝아질 줄 알았어.
에이백?
원래 저런 구도인데.
좋아.
이거 간경화 버전?
간경화 심한데? 간경화.
이거 건강검진 후 버전.
와, 심하다.
아니, 나 깜짝 놀랐어, 이거 보고.
3시 56분이에요. 와, 나 가이드라인 1메가로 줄였어. 대박이야.
된다.
그치?
어떻게 그렇게 잘 그려?
그러게.
너무 잘 그려줘.
와, 4시 전에 제출했다.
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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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나.
Watch your step. 그 워터로 오세요.
미역국 먹었어?
네. 생일 축하합니다.
와, 안에 뭐 넣었어? 뭐 너 채워넣네?
안에 이런 어메니티가 있어요.
와, 대박이야. 이거 예쁘다, 틴케이스.
티셔츠 있어. 티셔츠도 있어요.
대박.
뭐야? 막걸리야?
우와.
식혜야? 어, 진짜 식해요.
우와,
그러니까 이게 메인이 아니잖아. 나는 스포츠 브랜드인데 <laughs> 스포츠 관련된 게 하나도 없어.
그거 어떻게 만들어 근데?
아, 그치? 어, 그치.
난 다 사진발로 승부 보고 있어.
와, 이거 너무 예뻐.
그치, 이거 예뻐. 나도 마음에 들어. 근데 어디 들고 다니지 못할 것 같아.
우와.
아니, 이거 대박이다.
안에 진짜 식혜야?
지금 안에 불었어요. 죽이 됐어요.
어디?
어, 진짜다.
진짜네?
응. 제가 이게 많아가지고요.
진짜?
네.
선물이야? 와, 대박.
이런 업체가 어딨지? 진짜 처음 봤네요. 이렇게 은색으로. 예쁜데요? 네. 그러면 사실은 얘도 그렇게 됐어도 예쁘겠다.
근데 그런 출력 안에서 티셔츠.
요거는 얘는 그냥 이렇게. 근데 이거 은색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다음에 예, 마스킹 테이프랑 예, 팔찌랑 그다음에 이제 명함 이거 이런 식으로.
에코를 상징하는 선글로도 깔끔할 수 있게 귀엽고 깔끔한 느낌으로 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지역 가이드북도 제작해 보았는데요.
아니, 왜 이렇게 잘했지?
아니야, 보정
그걸로 진짜 잘했다.
고맙습니다.
우와,
와, 이걸 찍어주다니.
나도 이거.
어, 나도. 한 10, 10, 15.
나도 15? 어, 15?
근데 나도 10 초반 막 이랬었는데 퀵비에 3만 원 써가지고.
나도 지를 뽑으면 한 15만 원 나온다.
저거 안 된다고 막 고치는 그래서
완전 레어템이잖아. 이거 나중에 <laughs> 사인 받아야 돼.
그래가지고 좀 못났어, 이 커팅이.
대박, 괜찮아?
죄송해요.
이것이 매력이지.
또한 그라디언트 망을 제작할 시 색상에 대한 제한은 없으나 각 지점을 light, middle, dark로 구분해 체계화한 후 진행하였습니다.
네, 그래도 그 mockup 파일 추가하면서 훨씬 그 알차게 잘 나온 것 같아요. 네, 수고 많이 했습니다. 네.
아, 올해 마지막 학교. 내년에 오면 4학년.
본갈비 두 개, 닭갈비 하나고요.
네.
감사합니다. 교체드릴 거라 제가 살짝만 물러나주세요. 뼈져 있는 게 본갈비고 양념 안 되어 있는 건너편이 닭갈비예요. 닭갈비 먼저 저희가 직접 볶은 와인 소금에 드셔보시고요. 본갈비 뼈는 발라드릴 거라 위에 고기만 드시면 되세요.
드셔보세요.
귀여워. 이러네.
어때? 뭐 씹지도 않았잖아.
아니야, 진짜 맛있다. 짱이죠.
씹자마자 고기가 와. 나도 먹어야지.
편하게 드시와요. 했는데?
이해했어.
나도 몰라 그냥.
그냥 힘들다는 뜻이었을 거야 아마.
그냥 힘들어서 나도 몰라 약간 이런.
응? 먹어?
크레이지?
응.
크레이지야? 이 똥똥한 자식으로 가져가.
진짜 맛있어. 아, 미쳤어.
기대가 돼. 오, 완전 부드럽다.
맛있는 거 먹으니까 건강한 실감 나.
진짜 맛있는데?
오, 돼.
이건 진짜 맛있다. 마이크 해줘요.
알았어, 뭔지 모르겠지만 안 보여.
왜 이렇게 빨리 끝나?
진짜 웃기지?
이러고 끝나. 어때? 마음에 들어?
어. 내가 2학년 1학기 때 이걸 보고 나 너무
근데 진짜 웃긴 게 이게 댓글이 다 내 친구들이거든? 근데 한 명 진짜 모르는 사람이야. 물음표 3개 달고 갔어.
봐봐.
그래서 이렇게 내가 좋아요 눌러줘.
아, 너무 웃겨. 막 던져, 집어 던져.
뭐야 이 자식.
엥?
싸가지 없네 이 자식.
막 뱉어 왜?
그니까. 그 침 뱉는 카드 그거 같다. 못해.
그래서 이런 싸가지 이러잖아.
맞아.
너 진짜 뱉네.
그니까.
완전히 자리에서 찍어야 될 듯? 우와. 너무 무려 4,500원. 가성비 장난 아니야.
근데 완전 대접해 주신다.
어때요? 제출 앞둔 소감이?
너무 너무 떨리고요. <laughs> 미쳐버릴 것 같아요.
아, 웃겨. 아, 이걸 했네.
이걸 함.
진짜 눈물 나.
이걸 해내. 와, 진짜 진짜 미쳤다 우리. 와, 진짜 미쳤어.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이게 된다.
이걸 어떻게 했어 진짜.
고생했어.
당신도.
아니, 지금 이거 브랜딩 들어가자마자 명란젓 입술 농담곰이 날 반겨주는데?
아, 개웃겨.
사실 아직 과제가 끝나진 않았어요. 짭종강이에요. 그래도.
하지만 인터페 하나만으로도 이렇게 부담감이.
그러니까 빨리 가서 쉬어.
당신도 쉬어.
아, 나 이제 씻고 브랜딩 마무리해야지.
아, 샤넬 해야 되나?
아,
할 때 저 불러요.
너 할 거야?
나? 어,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그래야 빨리 끝나지.
알았어. 좀 이따 한 12시쯤 12시 좀 넘어서 할 듯.
우와, 우와. 인터페를 끝냈어.
인터페 창 다 꺼버릴 거야. 진짜 고생했어. 좀 쉬다, 맘 편히 쉬다 와.
당신도.